어디가 틀렸는데 다시 확인할게. 이 정도 했으면 좀 양해 좀 해줘라. 그리고 아이디 길게 하지 마. 나 진짜, 진짜 부탁드릴게. 하지 마자. 농분이 없어지고. 그리고 한글만 써라. 아, 못한다고. 그냥 내가 환불 해줄게. 이거는 슈퍼 채팅에서 내가 내 자체가 환불이 안 되고 슈퍼 채팅을 취소하세요. 그러면 되잖아. 내가 양해를 드리잖아. 정말 죄송하다고. 그 전방송 회장님 김치만두님하고 방송 리방하겠습니다. 예, 방송 리방할게요. 어쨌든 지금까지 후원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. 깔끔하게 또 다시 리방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거 뭐 한자 뭐 쓰시는 분 마지막 경고야. 리방하고 나서도 내가 봤을 때 내가 충분히 양해 말씀을 드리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이렇게 하시면은 그거는 뭐 나를 매기는 거라고 내가 그냥 판단할게요. 내 주관대로 판단하고 제재할게요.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한다 진짜로. 그러니까는 리방한다고요. 바로 리방할게요. 그리고 요 지금 마지막에 여기.